오늘 컨디션 좋았잖아.
네, 오늘 좀 기분 좋아 보이던데 맞아.
야, 이거 화났어?
아니 아니.
지금은 그렇게 말을 못하냐면
영훈이가 보니까 꼬롬한 거 많이 좋아하는데.
영호야, 너 대가리 박아봐.
잉. 넌
넌 앞으로 유아교육과만 만나겠네.
설루병이요?
설누경.
설루경이 뭐야?
설영우 누나 경찰?
아, 설루경.
이게 예, 맞.
저희 누나 네 경찰이에요. 형 아까 그리고 루틴 이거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
팬들이 다이렉트 엄청 물어봐요.
뭐?
제가 이제 경기 들어가기 전에 저 항상 여기를 만지거든요, 귀를.
그래, 양쪽?
예.
어.
그러니까 이거에 뭐냐고 다들 엄청 물어봤는데 제가 답 안 해주거든요.
아, 우리 답을 못했으니까.
예. 그래서 이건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물어보시죠.
자, 영호야.
예.
<laughs> 너 라인 이거 누군데 전화? 아, 진짜.
<laughs>
영호야.
예. 예.
너 옛날 루틴 이거 라인 콩 점프하는 거 말고 또 뭐 생긴 거 있어?
저 이거 팬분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 건데요.
어.
제가 이제 경기 들어가기 전에 이거 귀 이거 뒤에를 양쪽 귀 여기 볼 있잖아요. 여기를 이제 세게 한 5초 정도 이제 세게 만진단 말이에요.
어, 깃벌. 언제?
그 경기 이제 터널 딱 들어가기 전에 거기서 서서 이제 만지고 딱 들어간단 말이에요.
아. 어.
근데 이게 그 집중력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를 좀 자극해주면.
아, 진짜?
그래서 저는 경기 들어가기 전에 이걸 좀 만지는 그냥
생긴 거야? 프로 와서?
프로 와서 이제 계속 했었는데 저번에 이제 형이 물어보실 때 제가 말을 못했거든요, 이거를.
아, 그때는 못한 거?
근데 이제 이거 팬분들이 이제 보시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.
아. 어, 그거랑 콩 말고는 없어?
근데 이거랑 콩 말고는 네, 딱히 없는 것 같으네.
딴 거? 야, 용구야, 일로 와봐. 용구야. 너는 그냥 영호 옆에 서 있어. 용구야.
네, 형.
너 경기 들어가기 전에 루틴 있지?
아, 야, 이게 진짜 많이 컸더라, 요즘. 아.
루틴이요?
응.
루틴 같은 거 없습니다.
생각해.
야, 네가 이런 카메라 언제 또 받는다고 네가 지금 계속 떠들어.
야, 저 모습 보여.
루틴 있을 텐데.
계속 떠들어. 안녕하세요.
저 루틴 진짜 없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
아, 만들어 그러면.
아예 없어?
전 물을 좀 많이 마십니다.
아니, 물 그럼 누가 안 먹냐, 축구 선수가 그러면 경기 들어가기 전에.
지금까지 영호 형의 인성 테스트였습니다.
정말 정말 강하게 키워서 정말
야, 영호 형이야?
네.
감사합니다. 더 강하게 키워주세요.
네가 더 형 아니었어?
전 22살이죠, 풋풋한.
더 욕을 하면 알겠죠?
아이고. 설영우가 쏜다.
네, 이거 베리 좀 드시면.
베리 어떻게 줘, 샌드위치를.
<laughs>
베리 샌드위치 먹으면 안 돼. 이거 뭐 들었어? 한번 봐도 돼?
네, 이거 하나 열어드릴까요?
하나만 열어보자.
와, 와, 이런 간식을 먹으면 진짜 쌉인데.
이야. 야, 이것도 있어.
형, 이거 봐, 이거. 형, 태국 이거 과일 이거.
알아.
파타야?
아이씨.
망고스틴, 새끼야.
막 사야 된다. 큰일 났다.
파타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어떡하지?
형, 이러니까 제가 힘이 안 날 수가 있냐고요. 이러니까 제가 한 발 더 뛰죠, 형.
화를 내 왜?
아, 민준이가 이게 없으니까 한 번 못 뛰는 건가?
이래. 그쵸, 그렇다 봐야죠. 이제 민준이 팬분들 <laughs> 한 발 더 뛰기 위해서는 이런 게 필요. 이러니 제가 어떻게 게을리 하겠습니까, 운동을.
아, 이건 진짜 정성이다.
이따 집에 갈 때 하나씩 가져가야겠다.
전 오늘 배 터지더라도 다 먹고 배 터질 거예요.
옆에 지켜.
오케이, 나 이제 얼음 들어가야 돼. 이거 아킬로. 너도 이거 있어?
<laughs> 없습니다.
너도 투자해, 몸에. 너네 몸에 투자 안 할 거야?
전 이것으로.
이게 스피커 아니에요?
<laughs>